과거에는 정말 독특하고 기이한 왕과 여왕들이 많았어. 그들의 행동이나 결정은 지금 기준으로 보면 황당하기도 하고 때로는 미스터리하기도 하지. 몇 명 소개해볼게. 첫 번째, 네로 황제. 로마를 불태운 미친 황제. 네로는 로마 제국의 황제였는데 잔인하고 엽기적인 행동으로 악명이 높았어. 특히 로마 대화재 사건이 유명한데 네로가 직접 불을 질렀다는 소문이 있었어. 심지어 그는 로마가 불타는 걸 보면서 시를 읊고 음악을 연주했다고 해. 또 자기 어머니와 아내까지 죽였다는 얘기도 있어서 정말 악랄한 황제였어. 두 번째, 에릭 십사 세. 의심 많고 광기에 빠진 스웨덴 왕. 에릭 십사 세는 스웨덴 왕이었는데 의심이 많아서 아무도 믿지 않았어. 심지어 신하들이 자신을 배신할까봐 귀족들을 무차별 처형한 거했지. 결국 신하들에게 쫓겨나 감옥에 갇혔고 독극물이 든 수프를 먹고 죽었다고 해. 세 번째, 페트루스 가르니에르. 늑대 인간 왕. 페트루스 가르니에르는 프랑스 왕실에서 일했던 사람이었는데 희귀한 유전병 때문에 온몸이 털로 덮여 있었어. 이 때문에 사람들은 그를 늑대 인간이라고 불렀지. 하지만 왕실에서는 그를 단순한 괴물로 보지 않고 교육을 시켜 귀족처럼 키웠어. 네 번째, 잔 더 미친 여왕. 이름 그대로 진짜 미쳤던 스페인 여왕. 스페인의 잔 여왕은 남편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그가 죽고 나서도 시신을 손에서 놓지 않았어. 심지어 남편의 관을 열고 계속 지켜보는 바람에 신하들이 그녀를 미친 여왕이라고 불렀지. 결국 가족들이 그녀를 강제로 감금하고 그녀는 평생 감옥 같은 궁전에서 살았어. 다섯 번째, 이반 사 세. 공포정치의 시작. 러시아의 이반 뇌제. 이반 사 세, 즉 이반 뇌제는 러시아의 황제였는데 너무 잔인한 폭군이었어. 의심이 많아서 신하들이나 귀족들을 무자비하게 죽였고 심지어 분노를 참지 못해 자기 친아들까지 죽였어. 그래서 러시아 역사에서 가장 무서운 황제로 남아있어. 여섯 번째, 칼리굴라. 황제를 신으로 만든 미친 로마 황제. 칼리굴라는 로마 황제 중에서도 가장 미친 사람으로 유명해. 자기가 신이라고 믿고 신전까지 지어서 사람들에게 자신을 숭배하게 했어. 심지어 자기 애마를 원로원 의원으로 임명하려고 했다는 황당한 기록도 남아있어. 결국 너무 폭군이어서 신하들에게 암살당했어. 일곱 번째, 엘리자베스 바토리. 피의 백작 부인. 엘리자베스 바토리는 헝가리 귀족이었는데 역사상 최악의 여성 연쇄살인범으로 불려. 그녀는 젊음을 유지하기 위해 젊은 소녀들의 피로 목욕했다고 알려져 있어. 잔인한 고문을 일삼았던 그녀는 결국 가족들에게 갇혀 평생을 감옥 같은 성에서 살다가 죽었어. 여덟 번째, 루드비히 이 세. 동화 속 성을 지은 몽상가 왕. 루드비히 이 세는 독일 바이에른의 왕이었는데 현실보다 상상의 세계를 더 좋아했어. 돈을 왕창 써서 디즈니 성의 모델이 된 노이슈반슈타인 성을 지었고 음악가 바그너에게 엄청난 후원을 했어. 하지만 결국 신하들에게 쫓겨났고 미스터리한 죽음을 맞았어. 아홉 번째, 헨리 팔 세. 여섯 명의 아내를 가진 왕. 헨리 팔 세는 잉글랜드 왕이었는데 여섯 명이나 되는 아내를 맞이했어. 근데 아내들 중 몇 명은 직접 처형까지 했지. 특히 첫 번째 아내와 이혼하려고 교황과 싸우다가 영국 교회를 새로 만들었어.
사랑 때문에 종교개혁까지 일으킨 황당한 왕이었어. 열 번째, 폴란드의 미하우 왕. 왕이었지만 너무 약해서 신하들이 무시한 왕. 미하우 왕은 폴란드의 왕이었지만 너무 몸이 약하고 카리스마가 없어서 신하들이 전혀 존경하지 않았어. 전쟁이 나도 지휘를 못해서 나라가 엉망이 됐고 결국 병으로 일찍 세상을 떠났어. 이렇게 보면 왕이나 여왕이라고 다 대단한 건 아니고 정말 독특하고 기이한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아.